기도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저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시어 죄인들을 죽음의 자리에서 구원하신 주님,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예배하오니 받아주시옵소서. 저희를 대신하여 고난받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예배드릴 수 있는 모두가 되게 하시고 죄와 죽음에서 승리하심으로 저희에게 영원한 소망과 생명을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뜻밖의 코로나19로 인하여 많은 시간을 교관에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한 가운데 있습니다. 게으름과 나태함으로 주님을 멀리하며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새로운 마음가짐과 주님을 붙잡는 믿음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즐거이 헌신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주님, 온 땅에 생명이 움트는 실록의 계절이 왔습니다. 주님께서 창조하신 봄날이 대자연 속에 농촌의 들판에 씨앗을 뿌리고 가꾸는 농부들의 손길로 분주합니다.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주님의 일꾼들도 신앙의 새봄을 가꾸는 믿음이 되게 하시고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따뜻하게 할 수 있는 믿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의 주님, 지난주에는 21대 총선이 국민의 큰 관심 속에 시행되었습니다. 선거 후유증을 하루속히 떨쳐버리게 하시고 선출된 지도자들이 대립에서 벗어나 서로 화해와 협력으로 오직 국가와 민족을 생각하고 국민의 참뜻을 헤아리며 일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나라 경제가 마이너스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위기를 기회로 삼아 온 국민이 한마음으로 뭉쳐 재기할 수 있도록 큰 힘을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북한의 김정은 무력 행사하려는 생각을 버리고 남과 북이 대화를 통하여 합의점을 찾아 평화적인 통일이 되게 하시어서 한반도가 핵의 공포에서 벗어나 온 교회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원치 않는 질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에게 주님의 놀라운 치유의 손길을 통하여 병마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며 온전히 주님을 섬기는 모습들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증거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셔서 주님의 귀하신 말씀 듣는 저희들 모두가 새 힘으로 충만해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세워주신 음성지방 감리사로서의 사명도 또한 잘 감당케 하시고 예배를 돕는 모든 손길들 위에도 함께 하시어서 저들의 수고가 더해질 때마다 주님이 주시는 위로가 넘치게 하시옵소서. 언제나 변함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